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오늘은 두륜산 대흥사 다보전 주련 이야기를 할 겁니다. 다보전에는 이와 같은 아주 깨끗한 글씨로 쓴 6장의 주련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볼 만한 내용이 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해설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불엽 난명 등마능이라. 불이라는 말은 부처님이라는 뜻입니다. 엽이란 말은 이건 섭이라고도 읽는데 가섭존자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난자는 아난존자를 뜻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울명자는 마명존자를 뜻하는 겁니다. 등자는 용수보살을 말하는 거고, 마자는 달마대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능자는 혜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아서 해석을 하면은 부처님, 가섭님, 아난님, 마명님, 그리고 용수보살님, 달마대사님, 혜능이시여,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 줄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화아방반법열주라. 앞에는 글자 한자가 한자가 서로 다른 부처님을 뜻했지만은 여기서는 한자 한자가 불경을 뜻합니다. 처음에 화는 화엄경을 뜻하는 거고, 두 번째 아는 아함경을 뜻하는 거고, 방은 방등경, 반은 반야심경, 또 법은 법화경, 또 열은 열반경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달아서 해보면은 화엄경, 아함경, 법등경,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에 바라나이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은요, 위강편조 시방중이라. 위강이란 말은 위험 있는 광명이라는 뜻입니다. 편조는 보편적으로 두루두루 다 모든 것을 비춘다는 뜻이고, 시방이란 말은 온 세계를 뜻합니다. 그래서 위험 있는 광명이 온 세계, 시방세계에 두루 비추시고, 그런 말입니다. 다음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월인 청강일체동이라. 월인이라는 말은 달이 도장을 찍는단 말이기 때문에 그 달이 도장을 찍을 수는 없고 달이 비친다 이 말입니다.
청강이란 말은 청계강입니다. 그래서 청계강에 달이 비치면은 그 달 그림자는 일체동이라, 모두가 다 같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달이 청계강에 비치듯 모두가 같으시고 그런 말입니다. 다음은요, 사지원명제성사라. 원명이란 말은 도를 닦아서 모든 것을 원만하게 잘 밝혔다 그런 뜻이고요. 성사는 부처님의 성스러운 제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지를 모두 원만하게 갖추신 모든 보살님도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은 분림법회 이군생이라. 분림이란 말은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참가한다. 모두가 다 적극적으로 참가한다 그런 뜻입니다. 법회에 적극적으로 참가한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하여 의느냐 하면은 이 군생이라. 이는 이익되게 한단 말이고 군생은 많은 사람들, 즉 중생을 뜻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모두 법회에 임하시어 중생을 이롭게 해주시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부처님, 가섭, 아난, 마명, 용수, 달마, 혜능이시여. 화엄경, 아함경, 법등경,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에 바라나이다. 위 없는 광명이 시방에 두루 비추시고 달이 청계강에 비치듯 모두 같으시고 사지를 모두 원만히 갖추신 모든 보살님도 모두 법회에 임하시어 중생을 이롭게 해주소서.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